네, 크리스 KLPGA 챔피언십 1라운드 9언더파 단독 선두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 김지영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아까 김지영 선수를 경기 나가기 전에 연습장에서 드라이빙 레인지에서 샷을 뒤에서 몰래 봤어요.
네.
근데 샷이 예사롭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기억하나요?
네.
샷이 굉장히 스윙 좋다라고 했는데, 야, 오늘 9언더파.
네.
오늘 샷감 어땠나요? 본인이 느끼기에?
오늘 샷감 아까 보셨던 것처럼은 다 아니지만 그래도 되게 만족하는 샷이 많이 나왔어요.
와, 연습장에서도 그렇게 10개를 치면 10개가 거의 비슷하게 갔는데, 그래서 제가 놀랬어요. 어쩜 저렇게 구질이 비슷하게 갈까. 근데 오늘 이 링스에서, 이 바람에서 김지영 선수가 느끼기에는 코스가 어떻게 쉬웠는지 어려웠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링스 코스가 일단 러프가 많이 길기 때문에 페어웨이를 많이 지켜야 하는 건 맞고요. 또 제가 생각하기에는 세컨 공략할 때 좀 uphill 퍼터를 남겨놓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오르막 퍼터를 남겨놓고 또 그게 버디로 많이 이어졌던 것 같아요.
야, 그래도 버디가 10개?
네.
네, 실수 하나 있었지만 버디가 10개가 나왔습니다. 이게 쉬운 기록이 아니에요. 그래서 되게 굉장히 궁금한 게, 김지영 선수가 이 라이프 베스트, 우리가 흔히 하는 뭐 라베라고 하는데, 라이프 베스트가 몇 개였나요?
저 라이프 베스트는 10개 언더고요. 또 오늘 9개 친 줄 솔직히 끝나고 알았어요. 그래서 좀 많이 너무나 만족하는 하루였습니다.
야, 오늘 정말 나가기 전부터 예사롭지 않은 샷감을 보여줬는데 아직 3라운드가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경기를 어떻게 할지 마지막으로 각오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갈수록 바람이 더 많이 분다는 것도 알고 있고 또 바람 많이 부는 코스 이렇게 첫날 좋은 경기를 보여드렸으니까 남은 라운드도 더 긴장하지 말고 또 공격적이게 플레이하다 보면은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앞으로 남은 라운드 정말 그 멋진 샷감을 계속 유지해서 잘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지영 선수 만나봤습니다.